안녕하세요. 이월 칠일 금요일입니다. 자, 오늘 많이 춥죠. 전국적으로 많이 춥습니다. 눈도 많이 오고. 그리고 오늘 또 금요일이죠. 금요일이니까 또 뭐 소주 한잔 하실 분들 계실 건데 날이 춥기 때문에 어, 하여튼 늦게까지 마시지 마시고 일찍 귀가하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은 자, 우리 또 미국부터 봐야 되죠. 자, 항상 미국은 계속해서 봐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자, 미국이 급락하게 되면, 자, 미국이 급락이라기보다는 일단 하락, 이제 하락 추세를 잡게 되면 우리나라도 상당히 안 좋죠. 그래서 미국이 언제부터 얘가 꺾일 것이냐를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자, 우리 에스앤피만 좀 체크하면 되죠. 일단 자, 에스앤피. 자, 지금 문제 없습니다. 그죠? 자, 지금은 제일 중요한 게 오일선이에요. 자, 오일선 얘만 지켜주면 됩니다. 일단. 자, 그리고 여기, 여기를 돌파하느냐가 관건입니다. 자, 왜 그런지는, 자, 앞에 여기 설명했죠. 앞에 여기 우리가 고점에서 여기 매물이, 자, 내려올 때 이십선이 이렇게 외봉에서 내려왔고 중방의 패턴이죠. 그죠? 그래서 자, 보통 우리가 이십선 요선을 추세선이라 그러고요. 자, 여기를 파동선이라 그럽니다. 자, 보통 추세선 하나에 파동선이 이렇게 오파로 움직이고요. 자, 그리고 보통 이렇게 내릴 때도 오파. 요거를 보통 우리가 완성형 파동이라 그러고, 보통 이렇게 약할 때는 이렇게 삼파동에서 이렇게 하방으로 꺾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보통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이렇게 해서 요거의 미완성 파동이라고 합니다. 삼파동에서 끝나는 거. 자, 그래서 일단은 그 무너질 때는, 파동을 빼고 무너질 때는 어떻게 되냐면 쌍봉의 패턴으로 무너지고요. 뜰 때는 보통 쌍바닥 패턴으로 뜹니다. 쌍봉과 쌍바닥. <clears throat> 자, 이런 것들이 주가의 원리죠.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느냐. 뭐 꼭 오파동으로 간다, 뭐 꼭 쌍봉으로 무너진다, 이건 아닌데, 자, 이렇게 무너질 수도 있죠. 외봉인데 이렇게 하방이라고 그러죠, 이거를. 자, 얘를 빼면은 얘가 쌍봉이지만 이평이 있으면은 이렇게 하방이 됩니다. 결국은 주가는 크게 봐서는 쌍봉으로 무너지고 쌍바닥으로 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미국 보시면은, 자, 요게 오파동이죠. 추세선 하나에 오파 움직이고 얘가 떴죠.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 이십선이 외봉이고 얘가 일, 이, 뭐 삼, 사, 오, 오파동 구간이니까 얘는 보통 외봉일 때는, 자, 여기, 자, 여기서 뜬다 우리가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아, 요, 여기 어딘가에서 뜰 거다. 자, 그러면은 우리는 언제부터 일, 이, 삼, 사, 오, 오파동째니까 양봉시마다 우리는 공략하면 되겠죠. 자, 자, 그리고 얘가 올라갔습니다. 그죠? 얘는 일단은 중방이죠.
자, 중방으로 올라갔을 때는 얘가 결국은 직전 고점 부근에서부터 얘는 두들겨 맞게 되어 있습니다. 당연한 거예요. 왜? 직전 고점에서 여기서 무너졌죠, 주가가. 그러면은 여기에 있는 물량들이 자, 이렇게 빠질 때는 안 팔죠. 들어올 때 조금씩 팔겠죠. 자, 그러면은 본전 가까이 왔을 때는 어떻습니까? 본전 심리에 의해서 여기서 매물이 많이 나오겠죠. 이만큼 물렸다가 올려오니까 사람 심리가 똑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물량이 나오는 겁니다. 본전 심리 때문에. 그래서 어, 요렇게 직전 고점 부근에 오면은 이렇게 물량이 나오기 때문에 물량이 나오면 당연히 내려가겠죠. 여기 나오는 물량보다 내가 사는 물량이 더 많으면 이게 뚫고 올라가겠지만 보통 그렇게 올라가진 못해요. 자, 그래서 보통 우리가 내려올 때 여기 때는 자, 문제 없다 그랬습니다. 왜? 올라가야 되니까. 근데 자, 올라갔죠. 그럼 여기서는 다시 우리가 챙겨야 되고, 자, 내려올 때 여기서 이제 문제를 그랬습니다. 자, 오가 쌍봉이거나 우리가 캐초학교 무너진 쌍봉, 쌍봉이 아니더라도 외봉이어도 이십 선 아래 비씨 음봉이면 얘는 이십 선이 쌍봉으로 무너지는 거죠. 주가는 어떻게 무너진다? 넓게 봐서는 쌍봉으로 무너진다 그랬죠. 이십 선이 하나 이렇게, 자, 이십 선이 쌍봉으로 무너지려면 오가 쌍봉이거나 또는 자체 이십 선 아래 비씨 음봉 캔들, 이렇게 파란색의 음봉 candle, 비씨 candle 나오면은 얘가 무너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게 나오면은 상당히 위험하고요. 그래서 지금은 자, 여기를 만약에 얘가 돌파한다면은 얘가 꺾여도 쌍봉이 아니죠. 오일선이 외봉이기 때문에 이십 선도 꺾이지 않죠, 일단. 왜 이렇게 쌍봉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여전히 시간이 좀 남았, 남았죠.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거는 이 오일선을 얘가 깨느냐. 자, 빠르면은 자, 오일선을 깨고 내려오면은 얘는 오일선이 쌍봉이기 때문에 이십 선 동안 바로 쌍봉이 되죠. 요거를 우리가 도미노 패턴이라고 합니다. 하나가 무너지면 연달아 무너지는 거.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지금 이 오일선의 지지 여부가 중요하다. 두 번째는 얘가 가려면은 추가적으로 여기를 돌파해야 된다. 되겠죠? 그래서 오일선을 주목하면서 보시면 됩니다. 미국은. 자, 우리나라는 어떠냐? 자, 우리나라는 자, 양쪽 시장 중에 코스닥이 더 나, 나, 낫다 그랬죠. 상대 강도가. 코스닥이 훨씬 지금 낫습니다. 그런 모양이나 모든 게 둘 다 비슷한 모양입니다. 그죠? 비슷한데 일단은 자, 이번 달은 둘 다 월량이지만은 그래도 코스닥이 나. 코스닥은 사 일째 지금 상승 중에 있고요. 어, 자, 얘는 지금 뭐 삼 일하고 조정받았기 때문에, 그리고 얘는 아직 오일선하고 이격이 많죠. 그래서 즉 내려오더라도 다시 뜹니다. 그래서 뭐 바로 뭐 장대 음봉이나 뭐 갭하락 음봉이 아닌 이상 여전히 얘는 추세는 살아있고요. 자, 얘는 문제죠. 이제 왜? 항상 캔들이 이평 부근에서 끝나면 두 가지가 나올 수 있습니다. 아래로 또는 위로. 자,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여기서 지지하고 위로 가느냐 아니면은 깨버리느냐. 자, 두 개니까 얘는 월요일에 봐야 되겠죠. 자, 시초가가 이십선 아래로 시작해서 내려간다면은 얘는 바로 매도고요. 시초가 위에서 이렇게 된다면은 일단은 그래도 매수를 고려해 보는데 앞에 음봉이 나왔기 때문에 들더라도 일단 위에서는 챙겨야 되는 그런 매, 매매가 필요하고요. 코스닥은 내려와도 이 오일선에서 지지받을 가능성이 뭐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있기 때문에. 자, 그리고 파생은, 자, 오늘 파생 보면은, 자, 오늘 초반에는 좀 힘들었습니다. 매매가. 자, 왜 그러냐면 진폭이 좀 있어야 되는데 아침에 보시면은 칠 일날 쭉 진폭이 없죠. 뭐 왔다 갔다 하면서. <clears throat> 자, 요렇게 처음에 가두리로 좀 내려왔다가 들었다가 또 내려왔다가 들었다가. 자, 그래서 여기까지는 매매가 쉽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자, 보통 이럴 때 우리가 내려오면 들고 내려오면 들고 하니까 보통 사람들은 여기에 익숙해집니다. 어, 내려오니까 드네. 내려오니까 드네. 그럼 내려오죠. 든다고 생각했죠. 드는 척하다 빠져버렸죠. 자, 요렇게 우리가 당할 수가 있어요. 왜 당하느냐? 내가 패턴을 보고 그냥 이렇게 짐작을 했기 때문에. 우리는 짐작하면 안 되고 단순하게 색깔과 색깔로 매매하라 그랬죠. 자, 파란색일 때 파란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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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색이죠. 요 자리는. 그럼 요 자리는 나는 안 하는 겁니다. 자, 매도가 아니죠. 요렇게 올라가죠. 수급이 올라가듯이. 그래서 파란색이 둘 다 파란색일 때만 내가 공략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문제가 없습니다. 자, 빨간색일 때는 빨간색. 자, 그래서 여기서부터 파란색 때 파란색이죠. 그래서 항상 매매는 여기서부터 파란색이었죠. 그러면은 얘는 중간중간에 빨간색이 나왔죠. 동반이 아니니까 이런 데는 안 하죠. 즉 빨간색이 나온다고 해서 매수를 하는 게 아닙니다. 왜? 수급이 파란색이기 때문에. 그래서 둘 다가 같을 때만 그 방향으로 매매를 한다. 쉽게 말해서 여기부터는 파란색이죠. 그럼 나 여기서부터 매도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서 구십 틱에서 신호 나오면은 진입을 하는 겁니다. 아주 간단하고 심플한 매매법이죠. 자, 내가 많이는 못 먹어도 잃을 수가 없습니다. 요걸 참고로 한다면 잃을 수가 없죠.
자, 그래서 매일, 어, 자, 제가 원하는 거는 삼백육십오 일 중에, 어, 이것저것 뭐 다 빼면은 일 년을 치자. 그러니까 삼백육십오 일 동안 매일 수익을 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 이룰 수가 없기 때문에. <clears throat> 자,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구십 틱에서 이제 신호를 찾는데, 자, 원봉에서 우리가 매수와 매도존을 찾고, 자, 거기서 구십 틱에서 이제 신호를 찾죠. 야, 아침에 구십 틱 보십시오. 어떻습니까? 자, 이렇게 내려오곤 있지만 전체적으로 어떻습니까? 덜쑥 나와서 이거 매매 힘듭니다. 그죠? 어떻게 매매하겠습니까? 자, 일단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구십 틱에서는 일단은 패턴만 봐야 되는데, 우리가 패턴만 보는 것은 뭐입니까? 이십 상방의 패턴하고 또 뭐있습니까? 이십 하방. 자, 요게 우리가 주 골자고요. 자, 그 다음에는 우리가 육십 선에 대해서, 그죠? 육십 선 상하방, 또 육십 선 하나 더 있죠. 쌍바닥, 쌍봉. 자, 여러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 특수한 경우 있죠. 작은 거. 자, 이십 선 아래 오가 하방이거나 또는 자, 이십 선 위 오 상방이거나. 자, 요렇게 있고 또 하나 있는 게 요렇게 육십 선이 있을 때, 자, 요렇게 요걸 파워 육십이라고 그럽니다. 요렇게 육십 선이 하나 쌍봉이 경우 또는 쌍바닥일 때 요렇게, 자, 요런 패턴들이 있죠. 몇 가지 안 됩니다. 그죠? 몇 가지 안 되기 때문에 다 몰라도 돼요. 기본은 얘입니다. 얘만 일단 알아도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 그 다음에 자, 요거, 요런 거. 요거는 왜 알아야 되냐면 이십 선 이 외봉이어도 작은 게 하방이면 이십 쌍봉이라 같고, 요거는 이십 쌍바닥과 같습니다. 자, 요거는 언제 쓰느냐? 육십 선이 쌍봉 쌍바닥일 때. 자, 즉 육십 선이 만약에 하나 두 번째일 때 이십 선이 외봉이면 작은 게 이렇게 하방이면 요거는 이십 선이 쌍봉과 같다. 그럼 육십 선이 꺾인다. 미리 알 수 있는 거죠. 자, 요렇게, 요렇게 패턴이 있기 때문에 몇 가지 안 되죠. 요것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그러면 끝. 자, 그러면은 우리가 오 분봉에서 매수할 것이냐 매도할 것이냐를 보고 구십 틱에서 신호를 찾으면 되죠. 자, 한번 보죠. 그럼 이십 선에 어, 자, 요거는 육공선을 중심으로 올라갔다 내려가 중방이라고 그러죠. 그래, 중방. 자, 중방. 자, 우리가 그림 그릴 때 이렇게 그렸죠. 아까 이십 선이 자, 육공선을 중심으로 해서 자, 이십 선이 만약에 상방이면 자, 요런 그림이고요. 하방이면 요런 그림입니다. 자, 요거를 찾으려면 찾아볼까요? 자, 이십선이 여기서 이렇게 가야 되겠죠. 없네요. 요것도 이렇게 가야 되겠죠. 없죠? 왜? 육공선을 기준으로, 자, 이렇게 올라가면 중방이라고 그러면 돼, 이거를. 자, 이걸 우리는 요걸 찾아야 되죠. 없죠? 없죠? 없습니다. 이렇게. 자, 여기까지 없어요. 이것도 없죠? 여기 보면 없습니다. 여기까지 없습니다. 여기까지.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는 내가 매매할 게 없어요. 즉 열 시 십오 분까지 할 게 없는 장이었습니다. 자, 이십 선 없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육십 선을 봐야 되죠. 자, 육십 선이 하나, 둘, 어. 자, 그러면은 여기부터 우리가 육십 선이 올라오고 꺾일 때부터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우리가 했죠. 이십 선이 외봉이어도 작은 게 하방이거나. 자, 그런데 여기서 나온 게 하방같이 안 보이죠. 자, 그럼 이십 선이 쌍봉이야? 아니죠. 대신에 뭐가 나왔습니까? 여기 파워 육공이 나왔죠. 요거 그려서 작게, 작게 어떻게 그렸냐면 육십 선이 이렇게 쌍봉일 때, 쌍봉 패턴을 줄 때 이렇게 나오면 얘가 완전한 쌍봉이 된다. 요때 들어간다 그랬죠. 그러면은 요거를, 자, 조 그림을 그대로 보면 육십 선이 하나, 둘일 때 오가 요렇게 여기죠. 여기가 매도가 되는 자리입니다. 되겠죠? 자, 여기가 매도가 되는 자리고, 그러면은 뭐 이십사 한 파동이니까 오 파동 일, 이, 뭐 삼. 삼에서 쭉 올라왔으니까 여기서는 챙겨야 돼요. 자, 여기서 들어가긴 들어갔는데 수익을 못 내고 그냥 거의 그 가격에 나왔죠. 하지만 이만큼 내려갔습니다. 그죠? 자, 내려가서 당연히 못 챙기고 올라올 때는 털어야 되죠, 일단. 그래서 여기는 신호는 나왔지만 수익을 못 내는 그런 자리였습니다. 자, 그리고 없죠. 그 다음에 어, 빨간색으로 해야 되는데 잠깐만요. 자, 그리고 여기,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기, 자, 요것도 보이시죠? 이십 선 아래 오 하방, 요거는 이십 쌍봉과 같다 그랬죠. 그러면은 이건 육십 선이 하나, 여전히 육십 선이 쌍봉 영역이죠. 그러면은 여기가 매도가 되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까지. 오, 이거는 그래도 제법 수익이 나는 자리였습니다. 요 자리. 자, 자, 그리고 여기 이십 하방 나왔죠. 또 재킷 나왔으니까. 자, 길게 나왔지만 결국 이십 하방입니다. 자, 요거는 들어가자마자 올라왔기 때문에 헤지 풋 하나 콜 하나를 갖고 있다가, 자, 그리고 여기 요거 뭐죠? 파워 육십이라고 했죠. 육십 선 위에 오 상방 파워 육십입니다. 자, 그런데 이것도 육십 선이 쌍바닥.
어, 육십 선이 밑에가 훨씬 낮은데 왜 쌍바닥입니까? 아, 쌍바닥 쌍봉은, 자, 예를 들어서 요렇게 그려볼게요. 어, 이 이평선 얘가 낮았죠. 어, 그러면은 쌍봉이네요. 자, 근데 이거는, 이건 쌍봉 아니죠. 자, 그런데 뭘 보고 체크하느냐? 얘를 돌린 캔들, 얘를 돌린 캔들, 얘를 돌린 캔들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얘를 돌린 캔들. 이 캔들이 비슷하면 됩니다. 자, 얘를 돌린 캔들은 여기죠. 자, 얘를 돌린 캔들은 여기입니다. 그래서 이 위치가 높이가 비슷하면 얘는 쌍바닥으로 봅니다. 되겠죠, 얘가. 자, 그러면 나는 어 그래도 외봉으로, 외바닥으로 볼래. 그러면 여기 안 들어가면 되죠. 자, 그러면 여기서 매, 매도했기 때문에 올라갔으니까 이건 헤지죠. 콜 하나, 풋 하나 갖고 있다. 이건 안 들어갑니다. 쭉 올라갔어요. 자, 이 정도로 올라가면 양매수 잡아도 어느 정도 어, 본전에 나올 수가 있는 패턴이 됩니다. 만약에 안 나왔다, 그냥 그 다음 신호까지 기다려야 되죠. 보통 원래는 여기 들어가서 올라갈 때 정리하면 되는 자리였고요. 자, 좀 당겨서 어, 다 당겨도 되네요. 자, 그리고 보시면은 어, 좀 당겨서 육공선을 봐야 되니까, 자, 요, 여기까지. 자, 여기까지 됐죠. 자, 그리고 또 나왔습니다. 그죠? 이십 선하고 하방. 요거는 이십 쌍봉 같다 그랬죠. 다시 그리면 이십 선이 하나, 둘, 요렇게 쌍봉 형태고요. 그러면은 이 육십이 꺾이겠죠. 어, 그런데 앞에 육십 있어. 돌린 높이 비슷해. 어, 쌍봉이네요. 그러면 여기가 매도겠네요. 요 매도 신호가 되겠죠. 그러면 나는 뭐 하나, 둘, 뭐 여기 파동은 안 보이니까 이렇게 오파동으로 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먹을 수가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요건 이십 하방. 요건 이십 하방 보이시죠? 이십 하방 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또 이십 하방 매도. 자, 요거는 여기서 빛이 나왔으니까 여기는 챙겨주면 되고요. 자, 요것도 이십 하방이죠. 연장 파동이 들어갔네요. 일, 이, 삼, 사, 오. 요건 연장 파동. 연장 파동은 몇 파동까지? 보통 구 파동까지 봅니다. 파동 한번 체크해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보통 구 파동까지. 자, 구 파동에서 보통 마감이 되고요. 자, 그러면은 여기도 매도죠. 자, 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 파동 챙겨주면 돼요. 여기도 매도. 그죠? 하나, 둘, 셋. 올라오면 청산. 자, 청산할 때는 내가 진입한 거하고 비슷하면은 그냥 나오면 되고요. 많이 차이 나면은 헤지 들어가면 됩니다.
자, 그럼 여기 구파동 끝났죠? 그리고 육공선 위로 이십 선이 올라갔기 때문에 요거는 육십 선이 이렇게 하방으로 무너지는 패턴이 됩니다. 그럼 육십 하방에 매도고요. 그러면 이십 선 아래 오 하방에는 파울 아무도 없죠. 그러면은 여기를 못 들어가는 거예요, 일단. 자, 그러면은 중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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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방. 자, 마지막에 하방. 근데 뭐 거의 셋이니까 안 들어가죠. 그래서 여기는 우리가 들어갈 수가 없는 자리. 어떻습니까? 매매가 어렵지 않죠. 자, 자, 구십 틱만 봐도, 자, 구십 틱만 봐도, 자, 충분히 매매가 되지만, 자, 그런데 구십 틱 하나 가지고 하면은 뭐가 있냐면 속임수가 많습니다. 속임수. 자, 여기는 뭐 내려간 듯 했는데 만약에 뭐 이렇게 올라오는 거거나, 그죠? 그런데 이 오 분분하고 수급하고 같이 들어가면 속임수가 훨씬 적고, 그리고 추세는 추세대로 또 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제 보는 게 요거 보고 요거 보고 습관이 된다면은 요거 삼십 분까지 체크. 즉 삼십에 오는 그날의 추세다 보시면 됩니다. 당일 추세. 꺾이는 지점 당일 추세. 되겠죠? 즉 삼십에 오가 이렇게 있다가, 자, 꺾이는 지점부터는 얘는 그 추세로, 예, 보통 추세는 다이렉트로 움직입니다. 그리고 주가는 이렇게 파동선 움직였죠. 추세는 어, 관성의 성질이 있습니다. 관성. 한번 방향을 잡으면 그 방향으로 쭉 가려는 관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추세 요거는 관성이 좀 있습니다. 이렇게 또 방향을 잡으면은 그 방향으로 쭉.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세 가지를 다 보면 좀 더 완벽한 매매가 된다. 자, 오늘 금요일이죠. 금요일 뭐 소주 한잔 하실 분도 하시고 주말 잘 보내시고요. 춥기 때문에 감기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저는 내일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궁금한 사항 있으면은 여기로 메일 주시면 됩니다. 요거 N자입니다. N자. 숫자 이천 골뱅이 네이트 점 컴. <clears throat> 자, 여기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인비 이천 골뱅이 네이트 닷컴입니다. 자, 오늘 수고하셨고요. 저는 월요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